안녕하세요. 다육사랑 홍옥사랑입니다. 제가 오래간만에 다육이 영상 찍죠? 지금 오후 다섯 시 조금 넘었어요. 아침낮이라 이제 막 늦게까지 푹 수면 좀 취하고, 그리고 오후에 좀 나와서 좀 청소도 좀 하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수영장에 화분이 날라 들어가가지고 두 개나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꺼내고 점심 먹고 어쩌고 하다 보니까 밖에 가서 시장 한번 좀 보고 하다 보니까 다섯 시가 됐네요 벌써. 여기 홍옥빌딩 홍옥이는 아주 이제 진짜 빨갛게 물들었죠? 아, 정말 예뻐요. 애들이 여기저기서 다 꽃대도 올리고, 지금 여기도 보면은 이 가운데 부분 보면은 이게 꽃대, 꽃대 나오려고 그런 거예요. 요게 저쪽에 있는 것도 꽃대 올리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흑법사 이렇게 꽃대 올라오고 있어요. 제가 다음에 꽃 노랗게 피면은 보여드릴게요. 저희 집에서는 이렇게 해마다 피더라고요. 지금 이 수영장이 지금 난리에 난리, 속에가 낙엽이 막 날라 들어가 가지고 지금 엉망이에요, 엉망. 아까 대충 걷어내긴 했는데도 또 들어갔어요, 금방. 어제부터 내일까지 아주 엄청 센 바람이 엄청나요, 엄청나. 제가 정리하다 보니까 또 다육이가 너무 또 예뻐 보이는 거예요. 제가 낮에는 보질 못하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밖에 못 보니까 이렇게 일요일 날이라도 여러분한테 보여드려야지 보여드릴 시간이 없네요. 다육이들은 다 예쁘게 다 잘, 자라고 있네요. 요즘이 그래도 이제 다육이들이 좀 더 제일 예뻐지는 것 같아요. 지난번에는 한참 비 올 때라서, 요즘은 비 온 지가 한 이 주 정도 돼요. 그전에는 소나기도 가끔 오더니 요즘은 소나기도 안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다육이가 물고픈 상태예요, 완전히.
무빈 목걸이가 겨울에 비 맞으면서 진짜 많이 자랐어요. 여기 콩란도 같이 삽목했고, 얘도 그랍토베리아, 얘도 그랍토베리아예요. 같이 보면 청옥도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죠. 더 이상은 안 들을 거예요. 저희 집에서 작년에도 보니까 저쪽에 키우는 애 있는데 요 정도밖에 안 들더라고요. 그러다 여름 되면 또 파래져요. 천대천송, 천대천송하고 프란체스카, 더스티로즈, 풀리도니스, 얘도 풀리도니스, 황홀한 연꽃, 세드베리아, 백모단, 취설성 금, 캔디콘, 어, 여기 보면 핑크문스톤, 아가들 많아요. 다들 잘 자라고 있어요. 수연, 콜로라타도 어, 겨울에 들이는데 제법 이제 뿌리를 내렸는지 제법 얼굴이 커졌어요. 제가 보기에 커졌어요. 파랑새도 요즘 계속 이렇게 꽃 피고 있어요. 예쁘네요, 꽃이. 파랑새는 로제트도 이쁘고 꽃도 예쁘고 그러네요, 보니까. 제이드, 방울복랑. 방울복랑은 웃자라지도 않고 정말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처음에 저거 사왔을 때 어, 친구님들이, 유, 구독자님들이 어, 펄라이트 칠십 퍼센트에, 한국에는 마사토라고 그러지만 여기서는 마사토가 없어요. 그래서 펄라이트 칠십 퍼센트에다 배양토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섞어가지고 그렇게 분갈이를 하고 그래서 그대로 했거든요. 어, 웃자라지도 않고 너무 예쁘게 동글동글하게 자라고 있어요. 모를 때는 고수님들 의견 들어서 분갈이 해주면 잘 자라더라고요. 얘는 라밀라떼 철화 너무 예쁘게 물들었죠?
특여복접 군생. 음, 기비플로라 철화. 호접묵음. 호접묵음도 이렇게 꽃대 올라와가지고 꽃 피고 있어요. 폈었는데 아까 낮에는 폈었는데 몸으로 들었네요. 그러니까 요쪽에 보면, 어, 잎장 사이에서 이렇게 새구도 올라오고 있네요. 수연은 여전히, 여전히 꽃다발처럼 예쁘죠? 오팔리나. 저희 집 오팔리나는 얼굴이 너무 많이 커요. 제가 잎장 한 이십 개는 떼어냈는데 또 이렇게 커졌어요. 거기 밑에 자구도 많이 달고. 처음에 사올 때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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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한 거 사온 거거든요. 작년에. 작년 뭐 사월인가 오월인가 그 정도에 샀을 거예요. 그런데 얘가 얼굴도 커지고 이렇게 자구들도 이게 몇 개를 달았는지 아주 팽도로도 많이 달았어요. 라일락 이렇게 꽃 피고 있어요. 꽃 폈다 오므렸다 폈다 오므렸다 그렇게 계속 그러네요. 이게 해가 반짝 나야지 해가 조금만 지면은 오므러들더라고요. 저는 꽃 보기 힘들어요. 잎꽂이들 엄청나게 아주 풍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가 넓은 딧이 넓은 그릇인데요. 그릇에다 잎꽂이 해놓은 건데 그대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잎전, 묵은둥 잎전, 이게 잎전. 이 목대 좀 보세요. 목대. 얘는 올해 묵은둥이에요. 잎꽂이들. 서브세실. 얘도 잎꽂이. 사비아나. 잎꽂이들. 얘도 이렇게 꽃대 꽃 피고 있죠? 엄청나죠? 수연 적심에서 삽목한 애들이 이렇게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대화금. 아, 대화금이 잎장이 얼마나 통통한지 그렇게 살이 찌는 거예요. 이거 좀 작은 거. 실제로 얘가 먼저 우리 집에 온, 온 앤데 걔는 잘 안 자라고 화분이 작아서 그런가 안 자라고 그대로 약간 컸어요. 그리고 얘는 조금 큰 화분에다 분갈이 해줬는데 엄청나게 크고 있습니다. 룬데리. 룬데리 참 예쁘죠? 또 라일락, 프리즘, 세토사 데미누타, 을려심, 애심, 라즈베리 아이스, 핑크루비. 아, 예쁘죠? 임브리카타, 영락. 얘 꽃핀 자리에서 여기가 새우가 나와가지고 제법 많이 커졌어요. 문실버. 아, 문실버도 처음에 사올 때는 잎장이 엄청 컸었는데 아주 자, 자, 작게. 얘는 진짜 제가 물을 진짜 아끼면서 키우거든요. 물을 넉넉히 해서 줘보니까 잎장이 터져요. 그래서 얘는 사온 이후로 물을 몇 번 안 줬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잎장 하나하나가 이렇게 각이 지면서 아주 진짜 예쁘게 자라네요. 물을 진짜 아껴야 하는 애더라고. 얘는 보니까 키워보니까. 릴리시나, 릴리시나도 예뻐요. 성왕자, 루페리스, 크라슐라 루페리스. 얘는 페트라펄 너무 예쁘죠? 여기도 페트라펄 잎꽂이. 아, 얘가 꽃이 보일라나요? 얘는 아직까지 꽃이 안, 안 오므러들지 않았네요. 맨날 펴 얘는. 한번 피면 얘는 꽃이 바로 지질 않고 엄청 오래 피더라고요. 부용. 아, 예쁘죠? 더스티로즈 잎꽂이 자란 거 엄청나죠? 임브리카타. 임브리카타도 자구가 많이 생겨요. 에어니엄 하월스리 핀힐. 얘도 잎장 가장자리가 아, 이제 빨갛게 변했습니다. 한여름에는 이렇게 빨갛지 않아요. 자라느냐고 파래져요. 홍의전.
홍이전 너무 이쁘죠? 밑에 있는 자구가 너무 예쁘죠? 얘도 있죠. 저쪽에 있는 애. 아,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여기도 하나 있는데. 오돌피, 세덤 오돌피. 천우엽 변경이네. 천우엽 변경. 얘도 천우엽 변경. 얘가 요번에 얼굴 색깔이 빨갰었는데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변하네요. 희한하네. 여긴 꽃대 올리고. 크라바쯤. 얘도 잎꽂이인데 얼굴이 변해서 나오네. 아, 예쁘죠? 얘도 에키베리아인데 에스피일 거예요, 에스피. 얘도 크라바쯤. 음, 애들이 다 얼굴이 살쪄가지고 이렇게 커져요. 아니, 따로 영양제 주는 것도 아닌데 저는 오래되고 화분이 이 년 이상 된 것만 영양제 주지 새로 분갈이한 건 절대 영양제 안 주거든요. 얼굴이 커져서. 그런데도 이렇게 커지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수영장가에서 있는 애들도 좀 들여놨어요. 엊그저께 어제 빠졌는지 어쨌는지 오늘 오후에 나와보니까 수영 두 개나 빠졌어요. 두 개나. 지금 빠진 애가 어떤 애가 빠졌냐면 얘, 얘 화분이 시-, 예, 시멘트, 이거 시멘트 화분이거든요. 시멘트 화분. 시멘트 화분 좀 얇게 만들어 가지고 되게 가뿐해요. 가뿐한 거 수영장가에 넣어놨더니 바람이 한 번에 몰아치니까 그냥 쑥 넘어가 가지고 요거 하나 들어가 있었고 흑법사 하나 들어가 있었고, 그래도 얘들이 속에 뿌리가 지들끼리 뭉쳐져 있어서 그런지 얘도 분갈이한 지가 얼지 지금 삼 년 가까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안 빠졌어요. 화분에서 안 빠졌어. 물에서 이렇게 오래 담가져 있었는데도 안 빠졌어요. 그래가지고 저 혼자는 도저히 꺼내다 꺼내다 못 꺼내고 남편이 도와줘가지고서 남편이 한쪽으로 하고 저는 또 이렇게 잡아당기고 해가지고 간신히 꺼내놨습니다. 바닥에 있는 걸. 이렇게 해서 이쪽 거는 저 또 제가 그 다음 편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다육이 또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또 한 주간 시작 어, 힘차게 보내시고요. 감기들 조심하시고. 아, 예쁘다. 하엽. 이렇게 하엽이 생겨요. 발리도 은근히 하엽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네. 아, 평일날은 요즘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침에도 나와서 얘들 볼 시간이 없어요. 눈 뜨면은 나올 시간, 밖에 나가서 일할 시간 되니까. 그래서 오늘 좀 얘들 다육이도 좀 돌보고 해야 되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이제 좀 잠잠해졌네. 바람이 좀 잠잠해졌네요. 그래도 바람이 내일까지는 많이 분다고 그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어, 다육이 또 보여드렸습니다. 다육사랑 홍옥사, 홍옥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